우는 아이들과 장시간 비행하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었을 것입니다. 튀르키예 코렌돈 항공사는 십일월 삼일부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과 카리브해 섬나라 퀴라소 항공편에 성인 전용 구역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만 십육 세 이상만 이용할 수 있으며 편도 사십오 유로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. 항공사 측은 어린이 동반자가 없는 승객과 조용한 환경에서 일하고 싶은 비즈니스 여행객들을 위한 것이며 오히려 부모들은 아이가 울 때 다른 승객들의 반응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지난 일월 실시된 포토에이드의 미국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 여행객 열 명 중 여덟 명은 성인 전용 항공편을 원했으며 육십사 퍼센트는 장거리 항공편에 대해 추가 요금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. 앞서 말레이시아 에어아시아도 장거리 항공편의 십이 세 이상 승객을 위한 콰이트 존을 도입했으며 싱가포르 항공사 스쿠트는 칠백팔십칠 편의 스쿠신 사일렌스 구역을 운영 중입니다. 인도의 저가 항공사 인디고도 어린이가 탑승할 수 없는 콰이트 존을 좌석에 추가했습니다.